네, 삼막사에 이제 다다랐네요. 삼막사를 지나서 한 일 킬로미터 이상 동남쪽으로 올라가야 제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습니다. 여기가 삼막사 전경이죠. 네, 이 좌측으로 올라가면은 아, 관악산 뒤쪽이 나오는 길이고요. 연주암 그쪽으로 나오는 길이죠. 네, 여기 삼막사 막 끝에 올라와서 전경을 찍고 있습니다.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이요, 저 앞에 당겨볼까? 아, 저 앞에 바위 보이시죠? 바위. 저 바위를 돌아서면은 그 신비한 아주 경이스러운 그런 여러분에게 의악 놀랄 정도의 어떤 어, 기묘한 물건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네, 여기 계단이 보이시죠? 이 계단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. 이제 그 기묘하다는 그 물건을 만나기 위해서 출발을 하셔야 하는데, 아, 나무도 기가 막히네요. 밑에서 하늘로 찍으니까 참 멋있네. 이 계단이 아마 그곳까지 육백 개 계단이라든가, 아, 그러던데. 예, 자, 출발합니다. 쭉 가십시다. 씩씩하게 가셔야 됩니다. 한 계단도 건너뛰면은 길을 못 받아. 길을. 어? 길을 받아야 돼.
이리 맞아야 돼. 으쌰.
오쇼.
영차. 여 밑에? 여 밑에가 이렇게 생겼어. 대단하죠? 자, 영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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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이고, 다리에 힘이 불끈불끈 솟는다, 야. 어휴, 어우, 가파라. 가파르구나, 여기. 으쌰. 야, 대단하다. 육백 개도 넘겠는데?
어? 저 위에가 언제 졌지? 저기 없었는데. 어? 와. 아휴, 으쌰.
여기냐고요? 택도 아주 멀었어. 으아. 연무가 껴서 인천 앞바다는 안 보이네요. 아, 자, 또 계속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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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 go.
예. 아, 어우, 지나온 저 뒷길이네. 샤. 요즘 비둘기가 이렇게 산비둘기인데 팔 앞에 있어도 안, 안 도망가네. 이야, 요거 봐라.
네, 거의 다 와가나 봐요. 여기가 이제 저쪽으로 국기봉 상불암이 있고, 저 위에 칠성각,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이 칠성각입니다. 아, 여기 칠성각이 여기 카부터는 얼마 안 남았네. 아, 다 계단만 올라오니까 숨차네. 쉬지 않고 계속 올라오네. 칠성각은 저기 삼막사, 아, 이 삼막사 절 있으면 주변에 이제 암자들이 있고, 그 암자 원측에 또 각이, 칠성각, 무슨 각, 이렇게 영실각, 무슨 각들이 있어요. 소원을 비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곳이 소원을 비는 곳. 무슨 소원을 빌 것인가에 따라서 찾아가는 그 각이 다르죠. 아, 여기 봐. 가파르네. 으쌰, 으쌰. 아이고야. 어, 이 바위도 희한하네. 이 바위도 특이하긴 하네. 그래도 저희들이 찾고자 하는 바위가 아닙니다. 예, 여기 다 왔네요.
네, 목적지에 도달했습니다. 안양 팔경 중에서 여기 우리가 목적지에 도달한 이곳이 안양 이경이라는 곳입니다. 삼막사 남녀 근석. 예, 근석. 요 뒤에 팻말을 가보면 어떤 사람들이 여기 와서 소원을 비는지, 삼막사 남녀 근석. 아, 자손이 없는, 어, 자손을 꼭 보고 싶은 사람들이 와서 백일 기도하면 자손이 생긴다. 이런, 이렇게 빌러오는 분들이 많아요. 자손을 보고 싶은 분들. 예로부터 이제 손, 재 이렇게 쳤지 않습니까? 손이 우선이다. 일 등이다. 자손이 일 등이다. 요즘은 젊은 사람들이 애들을 안 낳아서, 여기 칠성각인데요. 바위 속에다가 이 건물을 같이 지었어요. 바위하고 같이 이어서 진 거기 때문에 아주 특이합니다. 네, 상당히 특이해요. 네, 이렇게 특이하게 잘 졌어요. 아이고. 자손이 있고 재물이 있는 것이다. 이런 얘기죠. 손재 이렇게 치는 것입니다. 아하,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 때문에 안에, 아, 칠성각에 문을 닫았네요. 안에 보면 시주하는 곳도 있고 상당히 잘 지어놨는데, 측면을 보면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말 기묘하게 생긴, 우리가 보고자 한 기다리신 그 묘하게 생긴 남근석은 어느 것인가 제가 촬영을 잘 해드릴게요. 그것도 특이하고 신비스러운 건 이 남근석에는요, 동전이 구십 도로 서 있는데 동전이 붙어요. 거기에는 기가 좋은 사람들은 동전이 잘 붙는, 잘 붙는다고 하더라고요. 동전이 진짜 붙는 게 보이고요. 또, 어, 여근석에는 아무리 가뭄이 와도 마르질 않습니다. 예, 그 가운데 여성의 그곳에는 마르질 않는다. 특이하죠. 이렇게 보면 조금 남근석의 어떤 부분이 좀 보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, 예, 저쪽으로 돌아가서 거기에 지금 사람들이 있어서 카메라가 직접 못 가고 있어요. 예, 그, 그분들 가시면 카메라가 직접 가까이 가겠습니다. 네, 그분들이 드디어 가셨네. 자, 남근석을 먼저 가까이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비스러울 정도죠. 저기 지금 하얀 부분, 하얀 부분 가까이 찍어볼까요? 네, 백 원짜리 동전입니다. 네, 동전이 이 바위에 이렇게 붙어요. 이게 구십 도거든요. 구십 도 서 있는 거거든요. 네, 여기 이제 남근석이 이렇게 뿌리까지, 뿌리까지. 뒷면을 보면 정말 딱 닮았어. 보세요. 너무 닮았죠? 잘생겼잖아요. 아주 그냥 튼실하게 생겼잖아요. 튼실하게. 바위, 이 밑에 부분 보면, 뒤에 부분 보면 동전이 하얗게 떨어지긴 했는데 카메라 떨어질라. 아이고, 못 찍겠네. 이렇게, 예, 낭자 같은 것도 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따라서, 여기 철, 어, 위험하니까 이 철망을 따라서 여근석 접근, 여근석에 접근해 볼까요? 와, 신비하죠? 신비하게 생겼어요. 네, 신비하게 생겼죠? 여성이 딱 엎드려 있는 듯한 포즈, 네, 엎드려 있는 듯한 포즈잖아요. 보세요. 딱 엎드려 있는 것 같잖아요. 근데 지금도 말씀드리지만 여기를 보시면, 보시면 가운데죠. 물이, 물이 항상 있어요. 이렇게 물이 보이죠?
가운데 물이 아무리 가물어도 그 바위가 지금 땅에서 한 이 미터 이상 솟아 올라와 있는데, 바닥에서 이 미터도 더 되겠네. 이 미터도 더 되겠어. 이 미터 이상 이렇게 솟아 올라와 있는데 어떻게 이 바위 사이에 물이 마르지 않는다? 이 신비스럽지 않습니까? 아주 가뭄 나 여름에 한번 올라와 보십시오. 예. 손을 한번 대볼까? 아, 여기는 여기. 예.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저 전경도 좋고. 와우! 이야.